안녕하세요. 타지생활입니다. 25년 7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5분쯤 됐고요. 오늘도 공항 현장에 조금이나마 달라진 모습을 좀 담아 보려고 좀 운전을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최근에 요 울릉도에 워낙에 삼겹살 논란이 문제가 커져서 지금 울릉군에서도 굉장한 비상이 걸려 있고, 벌써 제가 알기로도 한 일주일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점점 더 많은 언론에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많이 힘든데 지금 이제 울릉도도 좀 서비스나 모든 것이 변하지 않으면 굉장히 앞으로 힘들어질 겁니다. 지금 왼쪽에 요 바지선이 얼마 전에 정박해놓은 끈이 풀려서 이 해안가 쪽으로 밀려와서 지금 침수가 되어 있는데 인양이 안 돼서 해체를 한다고 합니다. 인양하는 비용보다 해체하는 비용이 더 여러모로 나은 것 같다고 하는 것 같네요. 인양이 안 돼서 지금 해체하려고 작업자들이 매일매일 산소로 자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오늘 쉬는 토요일인데 워낙에 그동안 덥고 오늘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굉장히 뜨거운 아침인데요. 계시는 곳은 더 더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울릉도가 타 지역보다 조금 덜 덥고 덜 추운데 이제는 울릉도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 왔던 2018년, 19년도만 해도 제가 있던 경기도 서울 일대 이쪽 온도보다 조금 되게 살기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옛날 말 됐습니다. 지구가 온도가 많이 변하고 기후가 변하고 세계적인 문제지만 그러다 보니까 울릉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제 37도, 38도는 기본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사동에 있는 중령국입니다. 중령국에 가서 현장을 조금 더 담아보고 갈령국에 담아보고 오늘은 저 거북바위가 있는 통고미까지 가서 가두봉의 뒷면을 조금 더 담아보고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영상을 담겠습니다. 제가 온 이곳이 그 울릉공항 활주로 현장을 볼 수 있는 죽령고개인데요. 이쪽이 예전에 그 쏘카 픽업장이 있던 곳이 지금 전부 폐쇄가 됐고, 지금은 또 새로운 그 공사용 야적장이 돼버렸습니다. 이쪽도 땅 주인이 여러 명이라서 뭐 임대 기간도 있는 것 같고 꽤 넓은 부지인데 좋은 시설이 하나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죽령고개에 올라왔습니다. 토요일이고 오전이지만 뭐 날씨가 굉장히 맑은 날씨라서 덥기는 하지만 공사 현장은 굉장히 바쁩니다. 지금 가두봉에도 보시면 꽤 여러 대의 장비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얼마 전 비가 와서 지반이 좀 안 좋았다고 하는데 이제 뭐 많이 말라서 큰 장비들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내항의 매립지도 뭐 얼마 전과 다르게 굉장히 바쁘게 움직입니다. 매립지의 모습은 뭐 며칠 사이니까 크게 그렇게 달라진 건 없고, 기존에 그 내항에 있던 방파제 보수 공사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지금 기존의 방파제를 모두 걷어내고 이제 바닥을 다지는 걸로 보입니다. 꽤 면적이 넓어진 게 보여집니다. 평탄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또 어떤 구조물을 올릴 것 같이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그 영일만에서 오는 크루즈에 꽤 많은 분들이 타고 오셨습니다. 거의 만선으로 오신 것 같은데 더 이상 좀 불미스러운 일이 없어서 울릉도에 많은 분들이 좀 편안하게 다녀가셨으면 좋겠는데 제 바람입니다. 어디까지나. 갈령고개를 이동해서 매립지를 조금 더 담아 보겠습니다. 갈령고개로 이동하는 곳에서 이동하는 차에 지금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이쪽이 고향이신 분들도 여러 분 계시고 하니까 동네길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조금 가다 보면 이쪽에서도 공항의 그 활주로 현장이 조금 더 잘 보입니다. 이쪽은 차를 세워놓고 이렇게 영상을 담기가 조금 어려운 자리라서 제가 그냥 많이 담지를 못합니다. 매립지를 보니까 상당히 많은 장비들이 보입니다. 잠시만요. 갈령고개로 올라왔습니다. 날씨는 굉장히 뜨겁고 바람도 많이 없고 바다는 굉장히 잔잔합니다. 이제 좀 한낮 온도가 아직 한낮이 아니라서 아직은 살만한데 또 한낮이 되면 상상을 초월하는 온도가 됩니다. 여기도 지금 내항의 그 활주로 마감 부분에 거의 남은 쪽 매립이 끝나가는 걸로 보입니다. 이제 완전히 막아지면 배수 작업을 좀 하면서 매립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매립지가 더 이제 공간이 더 넓어진 것이 확연히 보이고요. 이제 3분의 1만 매립이 되면 이제 이 내항의 바다는 완전한 육지로 이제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매립과 동시에 이 내항의 그 기존 방파제 시설에도 구조물이 다 이제 올라가 앉아야 또 다음 공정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갈령마을 쪽으로 가서 조금 더 담아보고 통금이라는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갈령마을 길로 가는 도중에 잠깐 세워봤습니다. 조금 더 넓은 면적의 요 활주로 공사장이 좀 보이기도 하고, 마감되는 저 활주로 끝에 마감되는 부분도 조금 더 자세히 보이는 것 같아서 이쪽에서 좀 영상을 담고 가두봉 저 거북바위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또 차량에서 영상을 좀 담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갈령 마을로 가는 그 내리막이고요. 이쪽에서 거북바위까지 조금 차로 좀 영상을 담아보고 가두봉 뒤편의 현재 모습이 어떤가 조금 더 담아보겠습니다. 작년인가요? 그 아파트 새로 짓는다고 한번 광고가 나갔었는데 그 아파트 자리 같은데 이름이 좀 바뀌었습니다. 아파트 명이 바뀐 건지 공사명이 바뀐 건지 공사는 시작도 안 했는데 자꾸 바뀝니다. 갈령 마을이라고 하는 아주 조그만 동네인데 길도 좁고 최근 들어 차는 많아지고 조금 더 조심히 다니겠습니다. 왼쪽이 보이는 쪽이 이게 DL 건설회사의 현장 사무실입니다. 공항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사무실 겸 뭐 숙소도 있고 뭐 그럽니다. 가끔 가다가 구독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영상을 뭐하러 계속 올리냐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뭐 이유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쪽에 직업 때문에 왔다가 남는 시간에 뭔가 좀 할 게 있을까 낚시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해봤는데 저는 뭐 낚시를 이렇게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해서 그때 또 갑자기 공사를 시작한다고 하는 얘기도 들리고 원래는 이제 26년이 준공 예정이었는데 그때까지만 좀 틈틈이 영상을 한번 담아 보는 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한 2년 정도 지금 지연이 될 것 같고 공사가 생각보다 늦게 되는데 매번 보여드린 영상 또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하는 것도 저도 좀 송구스럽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별거 아닌 영상이지만 또 많은 분들은 의외로 또 울릉공항 현장에 관심을 많이 보여주시고 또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들처럼 재미없고, 유튜브처럼 재미가 있는 게 아니고 재미가 너무 없고 내용도 그다지 없습니다. 그래도 뭐 저는 본업이 따로 있고 유튜버로 해서 뭐 돈을 벌려고 하는 목적은 아닙니다. 오늘도 뭐 쉬는 날이지만 저는 쉬는 날이라고 특별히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대기하는 상태에서 뭔가를 좀 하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좀 올리곤 합니다. 좀 보시는데 불편하셔도 이해 좀 해 주시고요. 뭐 좋은 장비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예전에 사용하던 노트 10이라는 전화기로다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른 전화기를 사용하니까 예전 폰을 또 버리기도 뭐하고 해서 예전 폰으로 지금 영상을 담고 있으니까요. 화면이 좀 고르지 못하고 좀 볼품 없어도 좀 양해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전문 유튜버가 아니고 그냥 사진사입니다. 사진사. 이쪽도 보니까 오늘 굉장히 날씨가 맑고 바람이 없어서 바닷물 자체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평평합니다. 앞으로도 약 한 20일 정도는 더 더워야 또 올 여름도 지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도 밤에 에어컨을 안 켜면 잠을 못 잘 정도로 밤에도 덥습니다. 육지는 더 하겠죠. 아무쪼록 이 무더운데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제 방송에는 어르신들 항상 건강 특별히 더 잘 챙기시고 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울릉도에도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스쿠버를 하러 많이 옵니다. 울릉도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오는 사람들은 다 옵니다. 요 안에가 스쿠버 하기 좋은 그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이쪽에는 캠핑도 하였고 낚시도 하고 그러네요. 지금 이제 휴가철이 다가오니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 가두봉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거북바위가 있는 통곰입니다. 예전에 그 머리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서 지금은 거북이 머리가 사라졌습니다. 굉장히 이 안쪽은 조금 파도가 밀려오는데 외항 쪽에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쪽엔 좀 바람도 조금씩 불고 괜찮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이제 가두봉이고요. 예전에 그 뾰족하게 이렇게 튀어나왔던 부분은 이제 완만해졌고, 높이를 보면 굉장히 낮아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위에 장비들이 잘 보이고 하는 거 보니까 꽤 많이 완만해졌습니다. 이쪽에 이제 그동안 공사하면서 이 낙석들이 굉장히 많이 밀려 내려왔는데 아직 이쪽에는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곳이 가두봉 등대입니다. 등대 모습도 아직까지는 잘 지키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뒤로 해서 조금 더 활주로를 확장한다고 하면 공항이 조금 더 활주로가 길어질 것 같긴 한데 그건 아직 계획된 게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서 접고요. 굉장히 뜨거운 날씨인데 좀 건강에 좀 도움이 되게끔 물도 좀 많이 마시고 무탈하게 여름이 지나가기를 기원해 봅니다. 고맙습니다.